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대한민국의 숨겨진 진실을 들여다보는 시간입니다. 지금 대한민국 언론, 정부, 심지어 수출입 기업들까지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고 있는 아주 중요한 사안이 하나 있습니다. 미국이 발표한 철강 및 알루미늄에 대한 관세, 그 내용이 우리가 알고 있는 것과는 전혀 다릅니다. 대한민국 대부분 언론이 이렇게 말하고 있죠. 미국이 이천삼백이십 조 조항에 따라 철강과 알루미늄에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부과한다. 그러니까 여전히 이십오 퍼센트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예, 그런데 실제 미국 정부가 발표한 내용을 보면 전혀 다릅니다. 미국은 대부분의 수입 철강 및 알루미늄 제품에 대해 관세를 이십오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로 인상합니다. 맞습니다. 정확히 두 배입니다. 이건 단순한 정책 조정이 아니라 철강 산업 전체를 흔드는 관세 폭탄입니다. 문제는 단순히 수치가 이십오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로 올라갔다는 게 아닙니다. 이번 조치의 핵심은 관세 적용 범위가 훨씬 넓어졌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철강 함량이 삼십 퍼센트인 자동차 부품 혹은 알루미늄이 일부 섞인 가전제품 부품까지도 전부 포함입니다. 중요한 건 이 관세가 철강 성분만을 기준으로 계산되는 게 아니라 전체 제품 가격 기준으로 계산된다는 점입니다. 철강이 십 퍼센트만 포함되어 있어도 전체 일억 원에 대해 오십 퍼센트의 관세를 매기겠다는 겁니다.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 조치인데 미국은 이걸 공식 선언문을 통해 발표했습니다. 이는 자동차에 들어간 부품도 포함되며 자동차도 오십 퍼센트 관세를 부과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자연스러운 질문이 하나 생깁니다. 왜 미국은 지금 이 시점에서 이런 초강경 조치를 발표했을까? 대선용이냐고요? 아닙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대선해가 아닙니다. 그런데도 이렇게 강하게 나오는 건 다른 이유가 있기 때문입니다. 예, 가장 첫 번째 이유는 미국이 중국을 견제하고 싶어 하기 때문입니다. 미국은 이미 철강 수입에서 중국을 직접 규제하고 있지만 중국산 철강이 베트남이나 인도네시아 같은 제삼국을 거쳐 우회 수출되고 있다는 점을 문제 삼고 있었습니다. 실제로 미국 세관은 이런 우회 수입에 대한 통제를 강화해왔고 이번 관세 확대도 이 맥락에서 나왔습니다. 결국 철강이 조금이라도 포함된 제품을 전부 잡겠다는 건데 그건 사실상 중국산만을 겨냥한 게 아니라 한국 같은 우방국의 수출도 함께 잡는 결과를 낳는 겁니다. 두 번째는 미국의 산업 전략 재편입니다. 지금 미국은 리쇼어링, 즉 제조업의 본국 회귀 정책을 전방위적으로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철강과 알루미늄은 국가 인프라와 밀접한 핵심 자원입니다.
미국이 공급망을 안정화한다는 이름으로 자국 내 생산을 늘리기 위해 이런 고율 관세를 통해 해외 제품을 막겠다는 전략입니다. 철강을 자국에서 생산하면 더 비싸지만 그래도 고용을 늘리고 노동조합의 지지를 얻고 국가 공급망을 미국 중심으로 만들 수 있으니 장기적으로 미국한테 유리하다는 판단입니다. 지금 수출업체들 큰 혼란에 빠졌습니다. 출항을 서두르고 있고 다른 기업들은 아예 미국 수출을 포기하고 국내 제철소나 제삼국으로 방향을 돌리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선박, 철도, 트럭 수용 능력이 포화되고 있고 보세 창고, 외국 무역지구에 대한 수요도 급증하고 있습니다. 미국 씨비피, 즉 세관 및 국경보호국은 위반 시 벌금은 물론 형사 고발까지 가능하다는 강경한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관세 안 낸다고 봐주지 않습니다. 제대로 신고하지 않으면 그냥 기업 하나가 날아갈 수 있는 수준입니다. 이제 중요한 건 대한민국 정부는 과연 대응하고 있느냐는 겁니다. 안타깝게도 지금까지는 별다른 움직임이 없습니다. 외교 채널을 통한 예외 협상도 없고 산업계 지원도 없습니다. 그 와중에 일본은 미국과 안보 협력 명분으로 관세 면제를 일부 받아냈고 영국은 경제 번영 협정을 통해 시간적 여유를 벌었습니다. 한국은 아무런 대안 없이 관세 폭탄을 그대로 맞고 있습니다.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이 관세 폭탄은 단순히 기업들의 이익 문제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제조업 단가가 오르면 결국 최종 가격도 오릅니다. 자동차, 가전, 건설 자재, 항공부품까지 전방위적으로 영향을 받게 됩니다. 이로 인해 실업이 늘고 물가는 오르고 소비가 줄고 결국 국민 경제 전체가 흔들리게 됩니다. 이건 기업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모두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순간 우리가 깨어 있어야 합니다. 언론이 보도하지 않더라도 정부가 침묵하더라도 진실을 아는 국민이 많아져야 합니다. 그래야 목소리를 낼 수 있고 대응할 힘이 생깁니다. 미국은 지금 자국의 전략을 위해 무역 질서를 바꾸고 있습니다. 우리는 거기에 적응만 할 게 아니라 협상하고 대응해야 합니다. 그러지 않으면 우리는 언제든지 다음 타깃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 단순히 지나가는 뉴스가 아닙니다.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부터 대한민국의 산업 판도가 바뀔 수 있는 중대한 변화입니다. 언론이 가르쳐주지 않는 진실, 이제 우리가 나서서 알아야 합니다. 진실을 알고 준비하셔야 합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는 다음 시간에도 진실로 다시 뵙겠습니다.
예, 광고 시간입니다. 여러분들 김치 많이 드시죠? 그런데 깨끗하고 맛있는 김치는 많지 않습니다. 산들바람 김치가 돌아왔습니다. 산들바람 김치 깨끗하죠? 맛있죠? 게다가 가격까지 너무너무 좋아졌습니다. 게다가 프리미엄으로 생산돼서요. 이번에는 여러분들 믿을 수 있고 더 맛있게 돌아왔습니다. 특히나 이 천연 포기김치는요, 설탕과 인공 조미료 대신에 멸치가루, 황태가루, 배퓨레, 다시마가루 등 천연 조미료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찹쌀풀 대신 건강쌀로 제조했습니다. 천연 김치를 프리미엄 보냉백에다 드리고요. 치자 황금 백김치도 나왔습니다. 마찬가지로 어, 설탕과 인공 조미료 대신에 과일, 꿀청, 천연 조미료로 제조했습니다. 치자가루를 넣었어요. 이 효능은요, 항산화 효과, 당뇨 예방, 비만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이번에 여러분들 한번 선택해 보세요. 너무너무 좋은 가격으로 돌아왔으니까요. 한번 꼭 선택해 보세요. 천연 포기김치, 열무김치. 야, 이거 육 킬로그램인데 오만 오천 원. 예. 치자 황금백김치, 열무김치. 야, 이거는 삼만 팔천 원. 예, 요거 사 킬로그램입니다. 천연 포기김치 삼 킬로그램, 치자 황금백김치 삼만 구천 원. 천연 포기김치 벌크 포장했어요. 십 킬로그램나 드립니다. 칠만 이천 원. 할인율이 너무 좋아요. 이번에 여러분들 한번 선택해 보세요. 공일공 육칠이칠 사구팔이. 사 인 가족이요. 아주 맛있게 오랫동안 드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꼭 선택해 주시고요. 프리미엄입니다. 공일공 육칠이칠 사구팔이. 여러분들 많은 선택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 방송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